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다시 한번요. 이 밤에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은 서은이하고 주희, 주연이, 자꾸 주희하고 주연이 헷갈려가지고, 어, 하은이하고 태영이, 또 우리 어, 음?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난다. 박지상이, 맞아. 박지상. 지상이가 얼마나 또 열정적으로 찬양하는지 몰라요. 어, 아까도 제가 이제 쭉 이제 어, 한 어, 교회를 둘러보는데 우리 서은이나 기도실에서 엄마와 같이 참 그렇게 기도하고 금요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모습이 얼마나 참 이쁜지, 또 매번 여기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우리 청년들도 이끌어가고 막내면서도, 막내가 친구, 친구예요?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가장 잘 대변해주는 단어가 불안과 두려움, 이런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사고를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사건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기에 또 많은 분들이 또 불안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 수요일이었죠. 그 관악교구 목사님들이 모였을 때에 또 제게 설교를 부탁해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설교를 그렇게 했습니다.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 같이 음란과 죄악의 물결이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이때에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 관악구에 있는 교회들이 연합해서 거룩한 방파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지역의 거룩한 방파제가 되고 민족의 거룩한 방파제가 되는 그 역할을 이번에 연합기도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도로 거룩한 방파제가 됩시다. 여러분, 방파제가 뭔지 알고 계시지요? 외항에서 밀려오는 파도나 또 어, 해일을 막기 위해서 항만에 쌓아둔 뚝을 말하는 것입니다. 방파제. 아마 거기 바닷가에 가면 그런 방파제를 보게 됩니다. 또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모슬포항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외항에서 큰 파도가 밀려올 때에 그 파도가 바로 이렇게 어, 그 부둣가에 있는 민가를 덮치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파제를 쌓아놓는 것입니다. 이 방파제는 주로 콘크리트, 큰 콘크리트로 이렇게 덩어리로 방파제를 쌓아놓는 것입니다. 이 방파제는 바다에서 밀려오는 파도를 막아서 항구 안쪽에는 잔잔하고 평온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시대에 방파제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날 곳곳에서 일어나는 무차별 흉기 난동과 묻지마 살인이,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공장소나 또 밤이 아닌 대낮에 일어나고 있으니까 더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렵다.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신림사거리 상권이 굉장히 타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구청 직원에, 구청에서는 직원들에게 다른 데서 밥 먹지 말고 신림사거리에 가서 밥, 밥을 먹어라, 그렇게 할 정도로 사람들이 음식점도 안 간다는 걸, 안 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강력 사건뿐 아니라 저는 더 우려하는 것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이번 이십일 대 마지막 국회지요. 구월 달부터 이제 열리는 이십일 대 마지막 정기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또 발의가 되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해마다 차별, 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어, 올렸는데 여야 간에 합의가 되지 않아서 지금 법사위 심사소위원회에서 계류 중에 있습니다. 왜 한국교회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국회에 통과되지 못하도록 목숨을 걸고 싸우는가?
여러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에 있는 독소조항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차별금지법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어지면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우리 손자들이, 손녀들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도 전에는 몰랐을 때는 뭐 그냥 평범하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조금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이 법은 악법이구나. 우리가 어떻게 해서도 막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목회자들과 또 법조인들이 어, 계속해서 국회의원들을 만나기도 하고 설명을 하기도, 국회의원들도 이게 모르는 것입니다. 차별하지 말자는 것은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너무나 좋은 겁니다. 성차별, 직업차별, 평등을 외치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안에 독소 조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국회의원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차별하지 말자. 어, 그 좋은 법이다. 그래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어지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한마디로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파괴하는 악법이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짝지어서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거든요. 그런데 육체의 정욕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남성과 여성이 아닌 제삼의 성, 그러니까 동성 간의 성행위를 합법적으로 인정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포괄적 차별금지 안에 그게 포함된 것입니다. 남성과 여성 두 성이 아닌 동성 간에도 결혼을 한다든지 성행위를 할 수 있는 그 법안을 통과시켜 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이러한 동성애를 금지하는 것은 차별이라는 조항이 독소조항이라는 것입니다. 동성애가 합법화되어지면은 동성애가 죄라고 설교를 못합니다. 그러면 벌금을 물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를 며느리로, 여자를 사위로 합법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와는 상관없는 일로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뭐 이거 우리 가정과는 상관이 없지, 우리 자녀의 문제가 아니니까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유럽이나 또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다 이 법안을 통과시켰죠. 그 이후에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야기된지 모릅니다. 가정들이 무너지고 많은 청소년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국회 통과가 되어지면은 초, 중, 고등학교에서는 동성애 옹호 교육을 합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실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 우리 손자들이 학교에서 이것을 동성애는 죄가 아니고 합법적으로 인정하고 또 가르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손들이 더 큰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들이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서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또 서울 또 각 도시에서 행해지는 퀴어 축제를 반대하고 계속 막아왔지 않습니까? 아마 교회가 아니었더라면 우리나라도 동성애와 마약 천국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남자와 여자가 가정을 이루어서 행복하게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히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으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소위 여러분들 일문이 그거죠. 사람의 창조 목적이 뭐냐? 사람이 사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이 되어지고 결국 노아 시대와 그 롯의 시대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 어떠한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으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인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동물 모양의 우상을 만들고 섬긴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아무리 선지자를 통하여서 또 사도들을 통해서 잘못이라고 말을 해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비극입니다. 가장 큰 저주가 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경고하시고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망한다, 계속 경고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끝까지 듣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멸망의 자리에 육체의 소욕대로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 부모가 아이에게 야단도 치고 책망도 하고 잔소리도 하고, 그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계속해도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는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네 인생 네가 살지, 네 마음대로 해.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는 것이 가장 큰 저주란 것입니다. 말씀에도 듣지 않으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마음의 정욕과 더러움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된 것으로 바꾸고 피조물을 창조주보다도 더 경배하고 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오히려 피조물, 사람이나 동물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들을 경배하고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설 것을 바꾸어 역리로 서며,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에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또다시 말씀합니다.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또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실 때 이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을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한다. 동성애를 말하지요. 순리를 거스리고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어, 수요일날 만났을 때 왕성교회 길목사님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거기는 이제 신림사거리 바로 가까이 있잖아요. 저희한테 물어요. 목사님, 혹시 신림사거리에 동성애 업소가 몇 개인지 아시어요? 그래 물어요. 저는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나 전혀 모른다고. 그러니까 신림사거리, 우리가 생활권에 있는 신림사거리 반경 삼백 미터 안에 동성애 업소가 스물세 개라는 것입니다. 오늘 처음 들었죠? 저도 수요일에 처음 들었습니다. 사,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정확하게 그 교회에서는 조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신림사거리 반경 삼백 미터 안에 동성애 업소가 스물세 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것까지 알려주는 겁니다. 어, 그런 동성애 업소는 흰 글씨나 아니면 검은 글씨로 영어로 이렇게 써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일반 그런 업소가 아니고 뭐 일 번지 스탠드 바라든지 이런 거 아니고 영어로 흰 글씨나 검은 글씨로 써놓은 것이 바로 동성애자들이 출입하는 업소입니다.
뭐 가서 또 조사할 필요는 없고 그 교회에서 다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신림 사거리에만 스물세 개라면은 그런 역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역 주변에 유흥업소들도 많이 있잖아요. 신림 사거리만 그렇게, 그렇게 했습니까? 다른 역 주변에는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우리가 쉬쉬하고 몰라서 그렇지 우리 생활권까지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동성애자 부모는 부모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이 그럴 줄 꿈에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동성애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브라함 시대에도 있었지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있을 때에 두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롯이 간청하여서 자기 집에 모시고 가서 대접을 합니다. 소돔성 사람들이 알고 롯의 집을 완전히 에워싸지요. 그리고 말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자, 롯이 두 천사를 자기 집에 모시고 가서 간청하고 모시고 가서 대접을 합니다. 그때 소돔성 사람들이 듣고 롯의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 상관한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야다입니다. 야다는 알다는 뜻이죠. 그런데 성적 관계를 의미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 다음 절 팔 절입니다. 롯이 말하는 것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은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롯이 얼마나 다급했으면은 이 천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두 딸, 결혼하지 않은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두 딸을 내어줄 테니까 우리 집 온 이 사람들에게는 손대지 말라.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이게 롯의 시대였어요. 이렇게 타락하고 동성애로 음란한 소돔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황불로 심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거대한 죄악의 물결을 우리 힘으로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부모가 자녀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어릴 때는 우리 유년부 때는 괜찮습니다. 초등부 때는 괜찮을 수 있어요. 중학생만 되어도 여러분 부모가 통제가 잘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철저히 우리가 말씀으로 양육하고 양육하고 훈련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유년부에서 초등부, 초등부에서 중등부, 중등부에서 고등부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쇠뇌가 되도록. 여러분, 북한 공산치하가 왜 독재 정권 안 무너진지 아십니까? 탁아소 때부터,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주체 사상으로 듣고 또 듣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해서 교육시키니까 그것이 진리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철저하게 완전히 정신적으로 그렇게 무장을 시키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다음 세대 그렇게 훈련시키지 않으면, 양육하지 않으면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그렇게 훈련시키지 않으면은 어떻게 그 거대한 물결, 그 죄악의 물결을 우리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거대한 죄악의 물결 앞에 우리 자신들이 먼저 죄를 자복하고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 밤에도 우리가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힘으로 죄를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하여 우리가 먼저 죄와 유혹을 이기고 어둠과 음란의 영이, 영으로 덮여있는 이 도시와 나라를 품에 안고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교회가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서 가정을 지키고 자녀들을 지키고 다음 세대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와 민족을 지켜야 되는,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그 거센 죄악의 물결, 인본주의, 세속주의, 그 물결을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써 기도함으로 방파제 역할을 하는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주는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